Hi! 하늘생명 어린이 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목사 김은석입니다. 지금 이곳은 우리가 매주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복지관 일 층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매주 모두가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면 참 좋겠지만 지금 상황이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모두가 모여서 예배 드리고 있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고민에 빠졌어요. 어떻게 하면 우리 친구들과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으면서 나눌 수 있을까 걱정이 됐어요. 그래서 생각해 본 것이 있습니다. 바로 말씀 하이라이트입니다. 여러분 기억하나요? 우리 사순절 말씀 여행 때 목사님이 성경을 읽어주기도 하고 다양한 칠판을 활용해서 설명을 해주기도 하고 그리고 때로는 피아노도 쳐보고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분과 인사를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었었습니다. 이것과 비슷하게 혹은 더 다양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빛이라 하였습니다. 우리가 걸어갈 길을 나타내주고요. 그 빛은 처음부터 있었습니다. 그래서 말씀 하이라이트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맞이하고 인사하면서 그 빛을 따라 걸어가기를 소망하며 만들어지는 매주 말씀 묵상 영상이니까 우리 꼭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 올라오느냐, 또 언제부터 시작하느냐? 네, 매주 월요일 아침 아홉 시에 영상이 나옵니다. 어떤 영상이? 주일에 예배드렸던 말씀을 가지고 목사님이 미리 잘 준비해서 매주 월요일 아침 아홉 시에 나오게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꼭 같이 보고 들으면서 함께 했으면 좋겠고요. 바로 팔월부터 시작합니다. 요번 주 아니고요. 팔월부터 시작합니다. 책자가 있어요. 그 책자 모두 다 받게 될 건데요. 그 책자의 내용에 보면 가로 세로 퀴즈도 있고요. 다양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함께 보고 듣고 생각해보고 쓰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을 열심히 또 성실히 한 친구들에게 꼭 그날 그 시간이 아니어도 한 모든 친구들에게 여러분이 생각하지도 못한 어마무시한 선물을 줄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우리가 뭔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 보면서 뭔가를 받기 위해서 하는 것들은 아니지만 어, 열심히 즐겁게 하나님의 말씀 보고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방금 전에 말했던 것처럼 매주 월요일에 영상이 올라오니까요. 꼭 그 시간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매주 보고 듣고 그 다음에 생각해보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그 빛을 따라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